자, 이십삼 번 이천이십 년 십일월 주제 문제였는데, 자, 전력 공급 확보 필요성. 그지? 우리가 전력이 많이 필요하잖아. 그리고 환경 보호 목적. 이러한 걸 위해서 장려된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긍정적인 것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환경 영향을 초래한다라는 내용을 이야기하는 글이야. 그래서 disadvantages 그러면 단점들, of the use 사용의 단점들인데 뭐를 사용한 것에 of renewable energy sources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의 사용이 갖는 그 단점들을 설명한 글. 오케이? 자, 그럼 the use of renewable sources of energy, 그래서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의 사용. 근데 뭐 하기 위한? To produce electricity. 아, 전기를 생산하기 위한, 그지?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의 사용이, 그래서 the use가 주어인 거고 그 사용이 has increasingly been encouraged 현재 완료 수동태. 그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점점 더, 그지? 장려가 되어져 왔습니다. 무엇으로서? As a way 어떤 수단으로서. 뭐 할 수 있는 수단? To harmonize 뭔가 조화롭게 할 수 있는 수단. Harmonize A with B, A와 B를 조화시키다 이런 게 쓰인 거야. 그럼 A가 이거지. The need to secure electric, electricity supply 전기 공급을, 그지? 확보할 필요성과 그리고 environmental protection objectives 그리고 환경 보호 목적. objective 수능에도 나왔던 어휘입니다. 여기 목적으로 쓰인 거야. 환경 보호 목적 이러한 것을 조화시킬 수 있는 수단으로서 그렇게 점점 더 장려가 되어 왔습니다. 됐니? 소재를 제시한 거고 그래서 재생 가능한 그 에너지원 사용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라는 걸 밝힌 거야. But 하지만 드디어 뒤집는 거지. 그러나 the use of renewable sources 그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의 사용은 also comes with 또한 무엇을 가지고 나타납니다. Its own consequences 아, 그 자체의 그러한 결과를, 그 자체의 영향을, 그지, 수반하게 됩니다. Which 그런데 그 영향이 require 요구합니다. Reconsideration 뭔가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지. Which가 받는 선행사는 그럼 앞에 나온 consequences 이거를 선행사로 받는 거고 컴마 뒤에 계속적용법이니까 여기는 that를 쓸 수 없는 거겠지. 됐니? 음. 그럼 renewable sources of energy 재생 가능한 그 에너지원은 include 포함합니다. A variety of sources 다양한 자원들을 such as 예를 들면 hydropower 그러면 수력 발전 and 그리고 ocean based technologies 그래서 해양 기반의 그러한 기술 이러한 것과 같은 다양한 자원을 포함합니다.
자, 그래서 additionally 그러면 이제 첨가의 연결사, 게다가, besides 게다가, in addition 게다가, moreover 뿐만 아니라 더욱이, 그리고 그 옆에 뭐까지 음, 좀 페이지가 어, furthermore 그리고 additionally 지금 여기 나온 대로 more more 뭐 what is more 그러기도 하고 하여간 첨가의 연결사라는 거. 게다가 solar 태양열, 그리고 wind 풍력, 그리고 geothermal 하면은 이제 지열, and 그리고 biomass biomass 예를 들면 옥수수 같은 거에서 기름을 짜가지고 휘발유 대신 쓴다든가 하는 그 바이오매스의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은 also have their own impact, 또한 그것들 자체의 영향을 끼칩니다. 어디에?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됐니? 그럼 예를 들어서 hydropower dam, 수력 발전 댐을 예를 들면 have an impact on, 영향을 끼칩니다. Aquatic ecosystems, 바로 수생 생태계에 영향을 끼치고 and more recently, 그리고 좀 더 최근에는 have been identified, 확인이 되었습니다. 무엇으로서? As significant sources, 아주 중요한 원인으로서. 무엇의 원인? Of emissions. 그지? 무슨 emission? Greenhouse emissions. 온실가스 배출의 그러한 중요한 원인으로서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오히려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려고 한 건데 오히려 그것의 원인으로 확인까지 됐고. 그래서 wind, solar and biomass. 그래서 풍력과 태양열과 바이오매스는 also cause, 또한 유발합니다. Negative environmental impact, 부정적인 환경의 영향을 초래합니다. Such as, 예를 들면 visual pollution, 시각 공해. 왜냐하면 풍력 발전소 그것들이 자연 경관을 막 가로막고 있어서 그런 거지. 그리고 intensive land occupation, 아주 집약적인 광범위한 그러한 토지의 점유. And 그리고 negative effect, 부정적인 영향인데 on bird population, 새의 개체, 조류의 개체에 부정적인 영향, 이러한 것들과 같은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라는 되겠죠. 됐니? 그래서 결국은 글의 주제가 부정적인 영향인 거죠. Environmental side effect, 환경적인 부작용 of using renewable energy source. 그지? 아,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을 사용하는 것에 환경적인 부작용을 설명한 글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 번이었어요.